1월 6일 수요성서 아카데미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사랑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환골탈태라는 말을 들어 아실 것입니다. 뼈가 바뀌고 모습이 새로워져서 전혀 다른 존재가 되었을 때 그때를 일컫는 말인데, 어떤 사람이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거나 전혀 다른 존재처럼 변하게 되게 되면 환골탈태라는 말을 씁니다. 우리 수요성서 아카데미 1월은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이적과 능력을 일으키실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창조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 달 동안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불꽃교회 성도님들 참 그립고 참 보고 싶습니다. 또 이렇게 영상으로 새해에도 인사를 드리게 돼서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새해가 됐는데도 아직도 마스크 쓰기는 여전하고요. 거리두기도 여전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새해가 되었다는데 새해 느낌이 별로 들지를 않아요. 하지만 새롭게 하나님이 열어주신 이 2021년, 우리가 정말 새로운 결단과 은혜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더 힘차게 한 해를 시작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환골탈태 새로운 존재로 지음받기 위해서는요, 먼저 우리에게 듣고자 하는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변화되어 새 사람을 입기 위해서 무엇보다 변화되어야 하는 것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로 나오는 것을 힘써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그런 결단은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의지로만 되는 것이 아니죠. 우리를 성전 삼고 우리에게 임재하시는 성령님의 거룩한 감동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이렇게 살 것이 아니지, 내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더 힘차게 힘 잃지 아니하고 믿음 잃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야지. 그런 결단은 의지를 넘어서는 성령님의 감동과 성령님의 도우심이 있을 때 우리 안에 자리 잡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말씀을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 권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는요, 1장부터 11장까지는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는 이신칭의의 교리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고요. 12장부터는 그렇다면 믿음으로 의롭게 된, 새롭게 지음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성도의 삶의 실천적인 부분에 대해서 바울이 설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가지고 이 로마서를 대하는 성도들에게 권면하면서 바울은 기대를 품고 있는 거예요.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면, 참으로 내가 그리스도의 제자요 성도라는 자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마땅히 이 거룩한 권면을 듣고 내가 그리 변화되겠다고 결단해 줄 것이라고 이 바울은 기대하고 믿고 있다는 거예요. 거룩한 변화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서 시작이 됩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말하죠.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자리 잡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무지하고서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 그 들음은 어디서 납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 그 말씀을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레마로 받아들이는 그 순간에 내게 주신 말씀으로 자리 잡게 되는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조의 능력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음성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었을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를 이전과 전혀 다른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게 하셨어요. 부흥의 시대는 말씀이 선포되고 그 말씀 앞에 애통하며 가슴을 찢는 회개가 있을 때에 비로소 하나님이 일으켜 주시는 거룩한 부흥의 물결이 일어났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새롭게 지어주셨어요. 새롭게 지음받은 복된 존재가 바로 우리들, 바로 나 자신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방황합니다. 우리가 흔들립니다. 우리가 연약해집니다. 왜 그럴까요? 내 안에 말씀의 은혜가 사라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시 살아나려면, 우리가 다시 정말 힘있게 주님 앞에 한 해를 살아가려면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겸손하게 나와 그 음성을 듣고자 하는 거룩한 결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듣고자 하지 않으면 살 수 없습니다. 혼란할수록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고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자리로 나와야 된다는 것이죠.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음성을 사모하며 간구하셨습니까? 주여 내게 말씀하옵소서 내가 듣겠나이다, 이런 겸비한 마음으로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셨습니까? 우리 성도님들께 우리가 온라인으로 말씀카드를 보내드렸어요. 혹시 못 받으신 분이 있다면 교구 목사님들께 문의하시면 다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나눠드린 말씀카드를 핸드폰에만 저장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심령, 정말 우리의 마음 깊은 곳까지 깊이 새겨서 그 말씀 붙잡고 한 해를 승리하고자 거룩하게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의 음성을 고요함 가운데 들으십시다. 거기가 주님의 음성을 다시 듣고 주님의 말씀을 다시 붙잡는 거기가 바로 올해에 우리가 가져야 될 출발점이에요. 오직 말씀을 따라 주님의 음성을 따라 한 해를 승리하고 새롭게 지음받은 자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우리가 새롭게 지음받으려면요, 우리에게 실천하려는 결단이 있어야 돼요. 사도 바울은 이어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권면합니다. 너희의 몸을 제물로 드리라. 여기서 말하는 몸은요, 단지 우리의 육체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지, 정, 의, 우리의 모든 것을 포함하는 전인격적인 헌신, 전인격적인 주님 앞에 나가는 믿음의 결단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제물은요, 그야말로 거룩과 정결의 정점이죠. 레위기 22장 20절에는 제물에 대한 규례가 나옵니다. 제물을 정할 때 따라붙는 수식어가 있어요. 바로 흠 없는입니다. 흠 없는. 20절 말씀에서 말하죠. 흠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제물에 흠이 없는 것이 왜 중요합니까? 흠이 있는 제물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는 제물은 제물로서의 능력이, 제물로서의 가치가 없는 거죠. 철저하게 유대교의 교육을 받았던 바울은 이 제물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그 제물의 의미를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제물에 우리의 전인격적인 변화와 결단과 헌신을 요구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흠이 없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이에요.
우리가 부족하죠. 우리가 연약하죠. 우리가 죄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더욱더 거룩해지고 더욱더 정결해지기 위해 노력해야 되는 것은 내가 그렇게 주님 앞에 흠없는 거룩함을 이루어 가야 나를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미 우리가 그리스도의 보혈로 새로운 존재로 지음받았다고 말하고 있어요. 새로운 존재로 변화되었다. 이게 환골이죠. 뼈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럼 탈태는요? 탈태는 뭐겠어요? 바로 변화된 삶, 실천하는 삶이 탈태예요. 환골이 우리의 내적인 변화라면 탈태는 우리의 겉으로 드러나는 다른 사람들과 하나님께 보여지기 위해 나타나는 외적인 변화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새로 지음받은 복된 존재라는 증거는요, 우리 안에 있는 내적인 증거와 우리 밖으로 드러나는 외적인 증거가 하나가 될 때 비로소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증거로 우리를 증명해 줄 수 있는 겁니다. 계시록 19장 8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사도 요한을 통해서 말씀하시죠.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마지막 때에 우리는 우리가 입은 옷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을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행실로 옷 입지 않는다면 우리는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 부끄러운 사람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2장 5절에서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입으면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우리가 옛 장막인 몸을 벗고 거룩한 몸을 새로 입어야 되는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벗은 자들로 발견되어 수치를 당하지 않으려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구원은 믿음으로 받죠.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내가 거듭난 존재로 변화되었다는 건요, 내 삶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바른 행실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새해에 우리 더욱더 사랑하십시다. 새해에 더욱더 섬겨봅시다. 새해에 더욱더 겸손해져 봅시다. 새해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힘써 이루기 위해 더욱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하게 소망해요.
무엇으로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이것이 올해 우리 삶의 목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으로서 살아갈 때에 나는 새로운 창조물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거룩하게 지어주신 주님의 창조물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기쁨을 이루어가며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결단은 예배자로서의 결단이 필요해요. 예배자로서의 결단. 믿음의 권면을 듣고 변화되는 것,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하게 되었음을 내 삶의 거룩한 실천으로 드러내는 것. 이것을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것이 너희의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성경을 보면요, 그 영적이라는 말 옆에 조그맣게 숫자가 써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 숫자를 관주라고 하는데요, 성경 하단에 보면 이 숫자에 따라서 다른 단어가 쓰여 있습니다. 이 말은 이 영적이라는 단어를 이 말로도 번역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거기에 뭐라고 쓰여 있습니까? 합당한이라는 말이 쓰여 있어요. 이것이 너희의 영적인 예배니라. 이 말은 이것이 너희의 합당한 예배니라 라고 바꾸어서 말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무엇이 영적인 예배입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그 삶을 살아드리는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영적인 예배, 합당한 예배를 드리는 참된 예배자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사실은요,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에서 보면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난 자는 결코 하나님을 욕되게 하지 않습니다. 뉴스를 보면서 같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끄럽고 통탄한 그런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는 그런 뉴스들을 대할 때가 너무나 많아요. 아니, 어떻게 믿는 사람이 저럴 수 있지? 그런 통탄과 탄식이 저절로 나옵니다. 내가 한 일도 아닌데 내가 낯이 뜨겁고 내가 마음이 무거워요. 누구도 그런 사람을 진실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지 않을 거예요. 다시 우리 자신부터 예배자로 서는 한 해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새해에는요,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리셋해주는 시간이에요. 그래, 이전의 것은 지나갔으니까 내가 도와줄게. 새롭게 시작해봐. 하나님이 우리를 격려해 주시는 시간이에요. 텅 빈 성전에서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우리가 어떻게 세운 성전인데, 하나님이 어떻게 허락해 주신 성전인데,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시작하는 이 기쁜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다는 마음이 너무나 아팠어요. 그런데 동시에 깨달아지더라고요. 정말 우리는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빈손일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구나. 우리에게서 하나님이 사라지고 은혜가 사라지고 능력이 사라진다면 우리에게 무슨 것이 남겠습니까? 우리가 무슨 가치를 가지고 무슨 것을 힘있고 살아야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다시 시작합시다. 나부터 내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영적인 예배를 드리고자 힘쓰는 우리가 됩시다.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문제와 환경과 고난 가운데서 흐트러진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영성을 다시 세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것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 한 해를 경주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물러가면 다시 성전에 뜨겁게 모여서 주님이 오실 날을 가까이 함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여 모여 예배하는 우리가 됩시다. 우리의 말과 행함이 그리스도 그분만을 찬란하게 드러내는 영광의 예배가 되도록 오늘 한 해를 새롭게 지음받은 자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 합당하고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드리는 참된 예배자로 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12세기의 수도자이자 청빈으로 유명하고요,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기도로 유명한 성 프란치스코는요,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가 이룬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제 새로 시작하는 것뿐입니다. 우리는요, 옛것이 아닌 새로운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 열어주신 새로운 시간, 새로운 은혜가, 새로운 능력이 반드시 우리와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반드시 코로나는 물러갈 거고요, 이 사태도 언젠가는 지나갈 거예요. 하지만 흘러가 버린 시간은요, 결코 되돌릴 수 없어요. 오늘을 소중하게 여기십시오. 오늘이 하나님께 받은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사십시오. 거룩한 변화와 삶으로 새 사람을 입어 온전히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환골탈태의 삶을 새롭게 지음받은 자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사는 환골탈태의 성도로서 한 해를 승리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게 하신 하나님, 새롭게 열어주신 새해를 믿음과 기대로 시작합니다. 이전의 것은 벗어버리고 주님이 주시는 새 것을 입게 하옵소서. 세상의 소리, 욕망의 소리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들어 변화되게 하시고 참된 믿음과 거룩한 실천으로 흠없는 제물로서 우리 자신을 드리게 하옵소서. 순간의 결심이나 잠깐의 변화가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송두리째 바꾸어 주셔서 온전히 주님께 합당한 영적 예배를 드리는 한 해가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늘 우리와 동행하시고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